돈 없는 소녀가 보낸 가장 값진 선물. 몹시 추운 겨울날 한 어린 소녀가 발을 동동 구르며 유리창 너머 가게 안을 한참 들여다보았습니다. 그리고 이윽고 가게 안으로 들어왔습니다. 이 푸른 목걸이 참 예쁘네요. 좀 싸주세요. 주인은 묻습니다. 누구에게 선물하려고 그러니? 우리 언니요. 저는 엄마가 없어서 언니가 저를 키워주거든요. 소녀는 주머니에서 동전을 모두 쏟아냈습니다. 제 저금통을 털었어요. 이게 전부예요. 하지만 목걸이 가격에 비하면 턱없이 부족했습니다. 주인 아주머니는 소녀 몰래 정가표를 떼고 예쁘게 포장하여 소녀에게 건넸습니다. 집에 갈 때 잃어버리지 않도록 조심하거라. 예, 감사합니다. 다음 날 저녁 젊은 여인이 가게에 들어와 목걸이를 내밀었습니다. 이 목걸이 진짜 보석인가요? 주인은 미소 지으며 대답했습니다. 예, 저희 가게 물건입니다. 그리고 진짜 보석이죠. 그 소녀 예쁜 아이였지요? 그러자 주인은 덧붙였습니다. 그 소녀는 누구도 지불할 수 없는 아주 큰 돈을 냈습니다. 자기가 가진 전부를 다 내었거든요. 그 소녀의 순수하고 아름다운 마음, 그리고 주인 아줌마의 따뜻한 마음이 보석함 안에서 함께 빛났습니다. 우리도 이 두 마음과 함께 세상을 바라볼 수 있을까요? 진정한 가치는 돈이 아니라 순수한 마음과 사랑에서 나옵니다. 작은 정성도 세상을 감동시킬 수 있습니다.